안녕하세요. 대형 중고화물차 매입매매 전문 영맨트럭의 이영민입니다. 제가 금일 소개드릴 차량은 만 후축 윙바디 차량이고요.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연식이 이십이 년식, 그리고 마력이 삼백이십 마력, 차량 톤수는 구 점 오 톤 승인난 차량입니다. 이제 만트럭 같은 경우 이 윙은 십 미터 이십이 나오고요. 그래서 팔레트 열여섯 장 이 실리고 공간이 좀 여유 공간이 남는 정도이고, 그리고 차량 보시면 뭐 안에도 소개해 드릴 건데, 일단 하이탑에 그리고 뭐 휠도 알루미늄 휠, 그리고 뭐 기본적인 배터리 차단 스위치 달려 있고요. 그리고 알루미늄 휠이라고 말씀드렸고 컨티넨탈 타이어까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주행거리는 십칠만 킬로미터 정도 주행하였고요. 그리고 이게 판스프링이 들어가지 않고 에어 서스로 되어 있어서 무진동 차량이라고 보시면 좋겠습니다. 차량 외관 상태 및 경정비 전부 다 완료해 놓은 상태고, 차 상태는 굉장히 깨끗합니다. 연식도 짧기도 할 뿐더러 뭐 전차주 분께서 관리를 워낙 잘하셨기 때문에 차 상태는 뭐 굳이 크게 흠잡을 곳 없이 굉장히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출고는 즉시 출고 가능한 만큼 이제 차량은 경정비 및 수리가 완료된 상태입니다. 그리고 실내 보여드리자면, 차량 실내는 하이탑에 뭐 사제 에어컨, 캐리어 에어컨 달려 있고요. 그리고 무시동 히터는 장착이 안 되어 있네요. 그리고 뭐 축 스위치 이렇게 장착되어 있고, 차 내부에는 이 정도로 지금 되어 있습니다. 당연히 오토 차량이고요. 하이탑, 뭐 타코메타 등등 여러가지 옵션이 굉장히 많은, 거의 풀옵션이라고 보시면 좋겠습니다. <clears throat> 이제 차량 금액이 가장 궁금하실 텐데, 차량 금액은 지금 일억 이천구백만 원 정도에 매매를 하고 있어요. 뭐 가격 조정은 당연히 되고, 혹시 유튜브 보시고 이 차량이 보고 싶은 분들은 이제 저한테 전화 주셔서 약속 일정만 잡으시고 차량 바로 보실 수 있도록 하겠고요. 혹시 이 차 외에도 다른 차들 많이 보유하고 있으니까 혹시나 필요하신 차량, 중고화물차 찾으시는 차량 있다면 저한테 연락 주시면 제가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상으로 영맨트럭의 이영민이었습니다.